미얀마, 공식적으로 미얀마 연방공화국으로 알려진 나라. 미얀마, 버마로도 알려짐는 동남아시아에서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이곳에서는 매년 사월 둘째 주에 새해를 맞이하며 팅얀 축제가 독특한 전통으로 온 나라를 물들입니다. 수도는 세계에서 가장 이상한 수도로 불릴 만큼 독특하며 끝없이 뻗은 넓고 텅 빈 도로들은 마치 포스트 아포칼립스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불교의 나라이자 미소가 끊이지 않는 미얀마는 신비로운 아름다움으로 방문객들을 사로잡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너머에는 예상치 못한 놀라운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신비로운 나라의 충격적인 비밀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영상을 시청하며 미얀마의 가장 흥미로운 비밀을 탐험해보세요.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수도, 미얀마의 네피도. 이천오 년부터 미얀마의 수도가 된 네피도는 종종 세계에서 가장 이상한 수도로 평가받습니다. 이천오 년 십일월 육일 미얀마 군부 지도자들이 정부기관을 갑작스럽게 하룻밤 만에 이전한다고 발표하면서 전 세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울창한 숲에서 갑자기 등장한 이 거대한 도시는 초기에는 단 일 킬로미터 이당 백삼십일 명의 주민만 있었지만 총 면적은 무려 칠 점 일 킬로미터 주에 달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한 영국 기자는 네피도를 포스트 아포칼립스 풍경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광활한 고속도로에는 차량이 거의 없고 사람들로 붐비는 광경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몇 킬로미터에 걸쳐 이어지는 텅 빈 대로에서 유일하게 보이는 사람들은 밀짚 모자를 쓴 거리 청소부들 뿐이었습니다. 도시 곳곳에 흩어져 있는 사원들은 텅 빈 채로 남아있으며 어떤 곳은 거주하는 승려조차 없습니다. 심지어 이 도시의 동물원조차 한산한데 지난해에는 공조 시스템이 고장나면서 펭귄들이 안타깝게도 폐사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네피도의 독특한 특징 중 하나는 직업별로 색깔이 구분된 주거 블록입니다. 예를 들어 보건부 직원들은 파란색 지붕이 있는 건물에서 살고 농업부 직원들은 초록색 지붕 아래 거주합니다. 인구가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도시는 미국 휴스턴의 이십육 차선 고속도로에 이어 세계에서 가장 넓은 이십 차선 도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백육십삼 헥타르에 달하는 외교지구가 대사관을 수용할 목적으로 설계되었지만 대부분의 국가들은 여전히 양곤에 대사관을 두고 있어 이 지역은 거의 비어 있습니다. 네피도로 수도를 이전한 근본적인 이유는 전략적인 것이었습니다. 해안 도시인 양곤과 달리 중앙에 위치한 네피도는 정부와 군대가 미얀마 전역의 소수민족 반군을 보다 효과적으로 감시하고 통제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슬아슬한 교통체증. 이천삼 년 이후로 양곤에서는 오토바이 운행이 전면 금지되었습니다. 미얀마 정부는 이를 통해 교통체증과 사고를 줄이겠다고 주장했지만 많은 금지 조치가 그러하듯이 규제가 강해질수록 사람들의 저항도 커졌습니다. 양곤 외곽에서는 오토바이들이 무질서하게 무리를 지어 질주하며 종종 헬멧도 없이 세 명에서 네 명까지 한 오토바이에 타고 다닙니다. 도심에서 오토바이를 타다가 적발되면 이 점 잣의 벌금을 내야 하며 헬멧을 쓰지 않았을 경우에는 약 천 잣의 비교적 적은 벌금이 부과됩니다. 그러나 이 금지에도 불구하고 경찰 오토바이는 여전히 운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육십오 대의 경찰 오토바이가 공식적으로 허용되어 있으며 우체국 및 공공시설 관리 직원들도 예외적으로 오토바이를 사용할 수 있어 가끔 도로에서 목격되기도 합니다. 오토바이 금지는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았는데 이를 대체하기 위해 대량의 수입 차량이 도입되면서 양곤의 도로는 극심한 교통정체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닛산, 토요타, 혼다와 같은 브랜드의 저렴한 수입차가 급증하면서 도로는 마치 천구백구십 년대에서 멈춰버린 듯한 풍경을 연출합니다. 출퇴근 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길이 막혀 이동 시간이 최대 네 시간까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삼십 년 이상 된 낡은 트럭과 버스들은 여전히 필수적인 대중교통 수단이지만 극심한 과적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승객들은 차량 안에 빽빽이 들어차 있을 뿐만 아니라 차량 프레임에 매달리거나 발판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잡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택시 역시 과적이 흔한데 승객을 더 태우기 위해 트렁크를 열어둔 채 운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교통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는 미얀마의 운전 방식 변화입니다. 미얀마는 영국 식민지 시절부터 왼쪽 통행을 해왔으며 이에 따라 차량도 우측 핸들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지도자 네윈 장군이 경제난의 원인이 왼쪽 통행에 있다고 믿으며 하룻밤 만에 오른쪽 통행으로 바꾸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차량 대부분은 여전히 우측 핸들 방식이어서 운전자는 왼쪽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려면 몸을 기울여 조수석 쪽으로 봐야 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미얀마 운전자들은 뛰어난 운전 실력을 발휘하며 오토바이와 차량이 중앙을 점유하고 자동차들이 도로 가장자리에서 아슬아슬하게 이동하는 혼잡한 도로에서도 능숙하게 길을 찾아갑니다. 미얀마의 화폐와 측정 단위. 미얀마에서는 두 가지 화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얀마 엠엠케이와 미국 달러 유에스디. 하지만 에이티엠이 많지 않기 때문에 현금을 넉넉히 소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화폐의 상태가 매우 중요합니다. 지폐에 작은 얼룩, 구김, 찢어진 부분이 있으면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많으므로 항상 깨끗한 지폐를 준비하세요. 현지 상점에서 빠른 결제를 하려면 큰 지폐뿐만 아니라 오백 잣과 천 잣 지폐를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국수 한 그릇은 약 오백 잣이며 현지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맥주인 미얀마 맥주 한 잔은 약 천 잣 정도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미얀마에서 주문을 할 때 입맞춤 소리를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키스를 보내는 듯한 쪽 소리를 내면 점원이 다가와 주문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거리를 걷다 보면 여기저기서 춥춥 소리가 들리긴 합니다. 미얀마는 미국 라이베리아와 함께 세계에서 단 세 나라만 사용하는 비페이 미터법 국가 중 하나입니다. 대신 전통적인 단위를 사용합니다. 거리 측정은 마일 일 마일 일 점 육구공 킬로미터, 부피는 갤런, 윈갤런, 안런, 삼천팔, 무게는 비스, 비에스, 말비스, 엘 일 점 육팔 킬로그램 단위를 따릅니다. 그러나 국제 표준에 맞추기 위해 미얀마는 이천육 년부터 점진적으로 미터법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는 외교부에서 공식 문서에 국가 면적을 케이엠유티 단위로 표기하고 괄호 안에 평방마일 단위를 병기하는 방식으로 변화해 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육칠육구 오칠팔 킬로미터, 이육일 이십팔 square miles와 같이 표기됩니다. 미얀마에서 발생한 쓰나미, 산사태, 그리고 비취 광산 붕괴. 이천이십 년 칠월 미얀마의 한 비취 광산에서 발생한 산사태로 백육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당시 촬영된 영상에는 거대한 산사태가 언덕에서 시작되어 화산 분화구처럼 보이는 지역으로 쏟아져 들어가는 충격적인 장면이 담겼습니다. 에메랄드빛 호수는 급격히 상승했고 진흙 파도는 육 미터 높이까지 치솟으며 모든 것을 삼켜버렸습니다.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한 광부는 그날의 끔찍한 순간을 떠올리며 커다란 진흙더미가 우리를 향해 돌진하는 걸 봤다. 사진을 찍으려는 순간 공포가 퍼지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지만 불과 일 분 만에 언덕 아래 있던 이들은 진흙 파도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산사태로 백육십이 명이 사망하고 오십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처럼 미얀마의 비취 광산에서는 붕괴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광부들은 값비싼 비취를 찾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채굴 작업을 이어가며 이러한 무리한 채굴이 또 다른 붕괴 사고로 이어지고 합니다. 미얀마의 비취 산업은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에만 칠억 오천사십만 달러, 약 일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수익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극 속에서도 미얀마에는 물리 법칙을 거스르는 신비로운 빛의 바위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물리 법칙을 거스르는 신비로운 성석, 샹시. 미얀마의 키아이띠오 파고다, 일명 황금바위, 골든 락는 보는 이들의 탄성을 자아내는 경이로운 광경을 선사합니다. 실제 금박으로 덮인 이 거대한 바위는 마치 금방이라도 굴러떨어질 듯 아슬아슬하게 절벽 위에 걸쳐져 있지만 수세기 동안 흔들림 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 바위가 땅과 맞닿아 있는 면적은 겨우 칠십팔 센티미터에 불과하지만 높이는 거의 칠 미터에 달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바위에는 부처님의 머리카락 한 올이 깃들어 있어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현지인들은 이 신성한 바위를 한 해에 세 번 방문하면 부와 행운, 행복이 찾아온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이 황금 바위를 더욱 빛나게 하기 위해 금박을 기부하며 바위 전체가 황금빛으로 빛나는 신비로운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황금 바위까지 가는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방문객들은 구불구불한 좁은 산길을 따라 특별한 이동수단을 이용해야 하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트럭입니다. 현지인, 관광객, 고위승려 할 것 없이 모두 트럭에 적재함에 앉거나 지붕 위에 올라타거나 심지어 트럭 옆에 매달려 정상으로 향해야 합니다. 키아이띠오 파고다는 해발 칠백 미터 이상 높이에서 장엄한 풍경을 자랑하며 많은 신자와 여행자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출근할 때 치마를 입는 나라. 미얀마에서는 남성이 치마를 입고 다니는 모습이 매우 흔합니다. 이들이 입는 전통 의상은 롱지라고 불리며 태어날 때부터 남성 패션의 중요한 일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성들은 롱지를 앞쪽에서 묶고 여성들은 옆으로 묶는 방식으로 착용합니다. 롱지는 출근할 때, 사원을 방문할 때, 장을 볼 때, 심지어 오토바이를 탈 때도 입을 수 있는 일상적인 옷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롱지 안에 속옷을 입지만 일부 시골 지역에서는 극심한 더위를 피하기 위해 속옷을 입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미얀마의 기온은 종종 사십 대까지 치솟고 때문입니다. 또한 미얀마 남성들에게는 빌랑 씹기가 매우 흔한 문화적 습관입니다. 빌랑을 씹는 사람들은 여성보다 남성이 많으며 일을 하면서든 대화를 나누면서든 쉬는 동안에도 빌랑을 씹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빌랑 씹기는 미얀마인들의 일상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문화 중 하나입니다. 구십 톤의 금과 수천 개의 다이아몬드로 덮인 사원. 미얀마의 수도 양곤에는 이천오백 년 역사의 건축 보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슈웨다곤 파고다입니다. 이곳은 미얀마에서 가장 신성한 불교 사원으로 여겨지며 도시 내 어느 건물도 이 황금빛 첨탑보다 높이 지을 수 없습니다. 기초를 포함한 첨탑의 높이는 무려 백육십 미터에 달하며 중심에 있는 불탑은 약 백십 미터 높이로 순금 구십 톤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사원은 부처가 열반에 들기 전에 세워졌다고 하며 부처님의 머리카락 팔 가닥, 가섭불의 가사, 승려복, 가섭불의 지팡이, 그리고 정수기와 같은 성스러운 불교 유물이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슈웨다곤 파고다의 정상에는 사천오백삼십일 개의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으며 그중 가장 큰 것은 무려 칠십이 캐럿짜리 다이아몬드입니다. 또한 불탑 전체를 감싸고 있는 군 백 장의 금박은 총 오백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첨탑 꼭대기에는 오천사백사십팔 개의 다이아몬드와 이천삼백십칠 개의 보석이 장식된 황금 깃발이 빛나고 있으며 주변에는 천일백육십오 개의 황금종과 일 개의 은종이 매달려 있습니다. 이곳에는 한때 경매에서 이천칠백오십만 달러, 약 이백팔십억 원에 팔렸던 칠십육 캐럿 다이아몬드도 보관되어 있습니다. 슈웨다곤 파고다는 오랜 세월 동안 전쟁과 자연재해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장엄한 사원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사원 내부에는 일곱 개의 물 저장소가 있으며 이는 일곱 개의 행성과 요일을 상징합니다.
입장료는 일 인당 팔 달러이며 가장 아름다운 광경을 보고 싶다면 해질녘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낮에 방문할 경우 햇볕이 강해지는 오후보다는 아침 시간이 더 적합합니다. 참고로 사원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신발을 벗어야 합니다. 따라서 백팩에 신발을 챙겨가는 것이 실용적입니다. 또한 일부 입구는 신발을 찾으러 다시 돌아가지 않고도 편리하게 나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죽음의 섬. 미얀마 라카인 해안에서 떨어진 라미섬은 천삼백오십 킬로미터 이르는 넓은 면적을 차지하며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죽음의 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섬은 유혈이 낭자했던 어두운 역사로 악명이 높아 세계적으로도 두려운 장소로 손꼽합니다. 라미섬에는 악명 높은 포식자인 바다악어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파충류는 길이가 최대 칠 밀리미터, 몸무게가 천 킬로그램을 넘기도 하며 인간을 사냥하는 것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군이 밀림 속에서 일본군을 기습하는 작전을 수행했을 때 약 천 명의 일본군 병사 중 절반만이 무사히 섬을 건너는 데 성공했습니다. 나머지 병사들은 이 거대한 악어들에게 습격당해 목숨을 잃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끔찍한 사건은 단일 악어 공격으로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낸 사례로 기네스 세계 기록에 등재되었습니다. 라미섬의 악어들은 매우 영토의식이 강하며 무리를 지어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의 영역에 발을 들이는 존재는 무엇이든 가차없이 공격합니다. 인간조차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지만 라미섬이 위험한 이유는 악어뿐만이 아닙니다. 이곳에는 말라리아를 옮기는 모기, 전갈, 그리고 악명 높은 blue fly, blue fly 등 치명적인 곤충들도 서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섬에는 활동 중인 화산까지 존재해 더욱 위협적인 환경을 조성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미스터리한 발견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